시골에 혼자 사는 노인입니다. 저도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고 싶어요. 안녕하세요. 시골에 혼자 살고 있는 칠십육 세 노인입니다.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겠다고 동의서를 냈는데 육 개월이 지나도 소식이 없네요. 친구들은 이 차 접종도 마쳤다고 하는데
할아버지의 민원을 확인한 국민권익위원회는 거제시에 할아버지의 상황을 전달했습니다. 확인해보니 이월 말 칠십오 세 이상 노인 일괄접종 동의서 서명 당시 할아버지는 암 사 기 투병 상태로 접종 대상에서 누락되었던 것입니다. 민원이 접수된 바로 다음 날, 어르신이 살고 계시는 거제 이룸면 사무소에서 어르신을 모시고 거제시 예방접종센터까지 동행하여 일 차 예방접종을 무사히 마쳤습니다. 혼자 계시는 어르신이 걱정되어 접종 후 일주일간 안부를 물으며 모니터링도 하고 이 차 예약일이었던 구월 십사일에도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위해 차량을 지원하여 예방접종을 완료하였습니다.
혼자 백신을 맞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걱정이 많았는데 국민권익위원회 특별민원심사과와 거제시의 도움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단 한 명의 국민도 소외되지 않도록 언제나 국민 곁에는 국민권익위원회가 있습니다.